평안하신지요? 사실 저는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될 줄을 알고 있었습니다. 안다기보다는 예측했었죠. 그래서 7월 28일에 올렸던 제 블로그 글과 아마 영상으로도 7월 29일 영상으로 올렸던 트럼프 관련 영상을 보시면 트럼프가 될 것 같다고 글과 영상을 올린 적이 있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것은 트럼프가 하나님을 믿고 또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추구하고 글로벌리스트에 반대되는 일들을 해왔다고 해서 그를 우리의 승리로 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트럼프는 한 번 더 대중을 속이는 그들 일루미나티의 하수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들 일루미나티는 지금의 지구의 거의 모든 나라들을 휘어잡고 있습니다. 하물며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패권국인 미국을 그냥 놔뒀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의 행동과 그의 발언에 빠져들지 마십시오. 일루미나티 카드에서는 마치 트럼프에 대해서 언제든 저격수들이 너를 죽일 수 있다는 등의 예고가 있었는데 이것도 사실 계획된 것이라는 것을 미국 대선 유세 중에 트럼프 저격 사건들로 증명이 되었죠. 또 심슨 만화에서는 트럼프가 관에 누워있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사실 이 장면은 알아보니 심슨 정규 방송에 나오지는 않은 장면이라고 합니다. 물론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제가 볼 때에 트럼프의 당선은 3차 세계대전을 더욱 가속화시킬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우리나라건 미국이건 최근 들어 급속도로 좌파와 우파, 진보와 보수 편에 든 사람들의 감정과 그들의 사상을 가속화시켜 국민들을 더욱 분열시키게 만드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를 배후에서 조종하는 자들은 물론 사기꾼의 거짓을 제 것으로 말하는 마귀와 그의 하수인들, 즉 일루미나티라고 칭하는 그들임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 지구의 원래 주인인 아담의 후손들이라면 우리들은 서로 죽이기까지 싸우고 전쟁은 당연한 것이라는 식으로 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무기는 서로를 죽이는 데 사용될 뿐입니다. 그런데 마귀와 그의 하수인들은 지구상의 각 나라들의 입지를 조종하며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게 만들며 또 나라 안에서도 진보와 보수 등의 두 편으로 나누어 서로 연합하지 못하게 하고 서로 죽이는 살상무기 개발에 전념해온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진보, 보수 모두 옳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지구를 다스려야 합니다. 이 지구상의 모든 악의 근원은 바로 여러분들이 타락 천사라고 알고 있는 그러나 거짓말쟁이 용대가리에 불과한 마귀와 그의 자식들이라는 것을 아십시오. 이 지구를 버려두지 않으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지구는 완전히 재편될 것입니다. 악을 가져오고 죄악을 가져온 마귀의 하수인들은 지옥에 던져질 것이고 마귀 사탄, 용, 옛뱀은 무저갱에 던져졌다가 1000년 동안 마귀의 자식들 없이 지냈던 선과 악의 시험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을 다시 시험할 것입니다.
그리고 1000년이 지나고 그 시험에 합격하지 못한 사람들과 마귀는 지옥에 던져질 것입니다. 여러분들 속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마귀의 자식들의 감언이설에 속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눈과 귀로 보고 듣는 현상들에 속지 마십시오. 이제 곧 전쟁은 제3차 세계대전으로까지 번질 것이고 아마도 성경에 예고된 대로 많은 사상자가 일어난다고 하면 핵전쟁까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의 참혹함을 사람들이 깨닫게 될 무렵 적그리스도는 기적적으로 강림하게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환영하고 그에게 호감을 갖고 그를 세계 단일 정부의 수장으로 앉힐 것입니다. 이러한 속임들, 수작들을 알고 깨닫고 뉴스를 보십시오. 그러면 이러한 일련의 일들이 누구에게서부터 나오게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세계가 어떻게 될 것인지 미리 알게 되실 것입니다. 많은 미혹들, 거짓 현상들이 일어날 것이고 실제 기적도 일어날 것입니다. 그 기적은 사탄 마귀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에게 들어가 조종하는 개구리 같은 세 영, 즉 귀신들에 의한 기적이므로 진짜 기적이 일어났다고 해서 성경 말씀을 저버리고 그 현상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주님은 오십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 전에 많은 미혹과 거짓들이 난무할 것입니다. 환난 전 휴거를 주장하고 믿고 설교하는 거짓 예언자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성경 어디에도 환난 전 휴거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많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점잖고 진실하게 보이고 진지하게 보이는 목사들, 설교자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마귀는 얼굴도 반반하고 진실하게 보이는 듯한, 그리고 그 목소리도 그럴듯한 사람들을 먼저 속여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데에 이용합니다. 다시 말해 온화해 보이고 점잖게 보이고 외모로도 신뢰가 가며 목소리로도 거짓말을 할 것 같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나타나 그들을 먼저 속이고 그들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을 속일 것입니다. 마귀와 그의 자식들은 이미 자신들의 때가 다 되어 지옥에 떨어지게 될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악바리로 계시록에 예언된 그들에 대한 심판을 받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저주한다고 하는 그들이 아담의 후손들이겠습니까? 아니면 이미 지옥에 떨어질 줄 아는 저주받은 마귀의 자식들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러분들에게 성경 말씀으로 다 말씀하셨습니다. 속지 마십시오. 저는 오늘도 경고합니다. 이제 때가 거의 다 되어갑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참 재림의 시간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계시록 12장의 사건이 일어날 것이고 지구에는 이 마귀의 자식들에 의한 미혹과 환난이 올 것입니다. 제 예측으로는 계시록 12장의 마귀와 그의 사자들이 지구에 고립되는 타이밍이 오면서부터 지구에는 재앙이 시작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계시록 12장에 나오는 하늘 군대들이 지구 밖에서 대기하면서 지구의 불청객들에게 재앙을 내리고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이 일을 할 때가 가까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때에는 지구로 떨어진 마귀와 마귀의 자식들이 난리를 부릴 때입니다.
이스라엘은 건국된 이후로 최고의 환난을 맞이할 것이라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믿음을 저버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성경 말씀을 직접 소리내서 읽으시고 제가 쓴 글들을 읽어보시면 이 지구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우리가 어떤 곳에서 살고 있는지, 무엇을 속임당했고 무엇만이 참 진리인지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이 글을 읽고 깨닫게 되는 분들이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제 채널 영상들을 통해 더 알기 원하시는 분들과 제 채널 영상들을 다른 더 많은 분들도 보고 깨닫게 되기 위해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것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진리 가운데 자유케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